안 차도 된다고 했잖아. 붙어서 가만히 있어야지 끝나. 그렇지. 아까 커트 어떻게 하라고 했지? 와파! 영아 가만히 있어 붙어서. 와! 붙는 거 연습했잖아. 붙는 거. 안 차는 거야, 안 차는 거야. 영아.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와! 영아! 5분! 5분! 영아! 짧게 해야 돼, 짧게 해야 돼, 짧게 해야 돼. 짧게. 끊어주는 거 짧게. 된다고 했잖아, 도영아. 그렇게 끊어주면 돼, 그렇게 끊어주면 돼. 차분히 기다려. 차분히 기다려. 같이 간다고 했잖아. 같이 가야 된다고. 같이 가야 된다고. 공격으로는 아니야. 공격으로는 아니야. 그렇지, 그렇게 끊어줘야 돼.
여자부 -62kg급 대진번호 6번 춘천시청 한서희.
준비. 시작할 거야. 웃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
기다려, 들고 있지 말고. 아! 빨리 끊어줘야 돼. 내려줘야 돼. 내려줘야 돼. 그렇지. 잘 봤다. 버텨. 그렇지, 버텨야 돼. 눈 치사하게 나와. 더 붙어줘야 돼. 아니야, 그거는. 들고 있으면 안 돼. 들고 있으면 안 돼. 다시, 다시 정리해, 정리해. 다시 짧게. 들고 있으면 안 돼. 들고 있으면 안 돼. 왜 빠져? 왜 빠져? 급한 거 아니야. 급한 거 아니야. 들어오면 어떻게? 괜찮아.
정면으로 가라니까. 야, 주먹 그만해. 주먹 그만해. 옆구리 봐요. 정확하게 허리 탁 말아. 또 안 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버티고 기다려. 아빠 너무 길어.
때려 그냥 오른발. 또 때려야지.
아빠 너무 길어.
야!
주영아, 짧게. 호흡해. 버텨야 돼. 자리 잡고. 그렇지.
끝까지 가.
자리 잡고 버텨.
따라갈 준비하고 때려. 때리면 속도 나오잖아. 빼지. 야,
자리 잡고 버텨야 돼. 버텨. 내려줘 빨리.
때려.
괜찮아, 괜찮아. 그대로 가는 거야.
왜 정면으로 가라고? 또 때려. 왜? 또.
그대로 가는 거야. 아니야, 그거. 자리 잡아, 버텨.
정면으로.
와! 버텨, 버텨.
여자부 플러스 73kg급 대진번호 5번 삼성 S1 태권도단 윤도희, 청 수성구청 유경민, 홈 이코트 출전 대기.
자리 잡고 기다려. 아니야, 그렇지. 그렇게야.
걸고 들어가.
버티면서 같이 해야 돼.
확실히 들어가.
알려드립니다. 남자부 마이너스 74kg급 플러스 87kg급 8강 8강 패자 8강 진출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남자부 마이너스 74kg급 플러스 87kg급 패자 8강 진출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상체 뒤로 가고, 뒤로 가고. 짧게 들어오면. 그렇지. 짧게, 짧게. 들어오는 거 짧게 바로. 그렇지. 집중. 상체, 상체. 짧게야, 짧게 길게 가면 안 돼.
준비하라 던져.
아!
이기는 거 아니야. 이기만 해야 돼.
진짜 괜찮아.
어렵게 그냥 야. 달려. 야,
재영아, 재영아, 재영아 가. 재영아.
괜찮아.
가, 가, 들고 가, 들고 가, 들고 가.
승차야. 야, 생각하지 마.
가, 가, 가. 달려. 재영아, 재영아. 주먹 밑에 하나. 밑에 하나.
때린다. 때린다, 바로 때린다. 먹지 마. 먹지 마.
하나 더.
거기.
재영아.
바로
바로, 바로.